책 읽기 방법. 책을 효과적으로 읽는 방법은 목적에 따라, 책의 종류에 따라 다양합니다. 단순히 즐거움을 위한 독서와 지식 습득을 위한 독서는 방법이 다를 수 있습니다. 1. 독서 목표 설정하기. 왜 책을 읽는가? 책을 읽기 전에 이 책을 통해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시간을 보내기 위한 것인지, 특정 지식을 얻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작가의 생각에 대해 깊이 파고들기 위한 것인지에 따라 독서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목차 활용하기. 책 전체를 읽어야 한다는 부담감을 버리고 목차를 보며 관심 있는 부분부터 읽거나 필요한 정보만 골라서 읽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2. 독서 방법의 종류. 책의 종류와 목적에 따라 다음과 같은 독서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정독글의 세밀한 내용까지 파악하기 위해 꼼꼼하게 읽는 방법입니다. 전문 서적, 학술 서적 등 깊이 있는 지식을 얻고자 할 때 효과적입니다. 다독 여러 종류의 책을 많이 읽는 방법입니다. 교양을 쌓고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속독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양의 글을 빠르게 읽는 방법입니다. 정보 습득이 중요한 현대 사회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어 하나하나를 읽기보다 문장 단위로 읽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음독 소리내어 읽는 방법입니다. 동화, 시, 연설문 등은 소리내어 읽을 때 내용이 더 잘 와닿을 수 있습니다. 묵독 소리를 내지 않고 눈과 마음으로 읽는 방법입니다. 도서관처럼 여러 사람이 함께 있는 곳에서 주로 사용하며 소설이나 학술 서적처럼 깊은 몰입이 필요한 책에 적합합니다. 3. 독서 효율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 독서 환경 조성하기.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에서 독서하면 집중력이 높아집니다. 적당한 조명과 편안한 의자를 활용하여 독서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세요. 능동적으로 읽기. 단순히 글자를 읽는 것을 넘어 작가의 생각을 읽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SQCR 기법. 미국의 학자 로빈슨이 제시한 독서 방법론으로 다음과 같은 5단계를 거칩니다. Survey 훑어보기. 책의 제목, 목차, 서문, 결론 등을 빠르게 훑어보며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합니다. Question 질문하기. 훑어본 내용을 바탕으로 이 책은 무엇에 대한 내용인가? 내가 궁금한 점은 무엇인가? 와 같이 질문을 만듭니다. Read 자세히 읽기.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다는 생각으로 적극적으로 책을 읽습니다. Recite 되새기기. 읽은 내용을 마음속으로 정리하거나 중요 부분을 요약해 봅니다. 리뷰 다시 보기. 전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하고 놓친 부분이나 궁금한 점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표시하고 메모하기. 책을 읽으면서 중요한 부분에 밑줄을 긋거나 동그라미를 치고 떠오르는 생각을 간단히 메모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렇게 하면 내용을 더 깊이 이해하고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웃풋 아웃풋 활동하기. 읽은 내용을 블로그에 정리하거나 다른 사람과 토론하거나 자신만의 언어로 다시 쓰는 등 아웃풋 활동을 하면 독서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러한 다양한 방법들을 시도해 보면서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독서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